라라핑, 무슨 일이야? 나나핑, 왜 그래? 어디 아픈 거야? 바닥에 누워서 뭐 하는 거야? 하츄핑, 해핑, 내가 왜 이렇게 바닥에 누워있는 거냐면 그건 바로 너무 심심해라랑. 뭐야, 어디 아픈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츄. 심심하면 나와서 같이 놀지 왜 방에서 이러고 있어. 그냥 심심했던 거냐고, 해피. 엔젤핑 불러서 놀아달라고 할까? 뭐라도 가져다 줄 것 같은데, 해피. 심심한 날, 친구가 필요한 날, 내가 선물을 가져왔다. 오늘은 엔젤핑이 아닌 프린세스 베로니카인 거냐고. 자, 여기 요즘 이거 많이 가지고 논다며? 무지개색이 예뻐서 선물로 가져왔어. 오호, 이거 뭐야? 동글동글 뭔진 몰라도 재밌어 보인다라랑. 누가 봐도 눌러보고 싶게 생겼네. 준비됐어, 해핑? 그럼 출발이다, 라라핑. 간다. 우와, 오, 뽀, 뽀, 오, 오, 재밌어. 이거 뭐야? 완전 재밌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앞으로 다시 온다. 다 눌러라, 다 눌러라. 오, 엄청 재밌어. 뿅뿅 들어가니까 소리도 재밌다. 재밌으니 한 번 더 출발이다. 준비됐지, 해핑? 어, 라라핑 또 출발이다. 자, 다시 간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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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번갈아 가면서 오니까 더 재밌어. 퐁당퐁당, 뽁뽁뽁뽁뽁뽁. 이거 꾹꾹 누르니까 스트레스도 풀리는 것 같다, 라랑. 근데 왜 하츄핑은 안 오는 거지? 하츄핑, 하츄핑 어딨어? 하츄핑도 같이 하자, 해피. 나도 같이 하고 싶은데 양갈래 이 긴 머리들 때문에 들어가질 않는다, 츄. 프린세스 베로니카, 내 눈물로 변신하게 해줬는데 힝, 미워, 츄. 근데 이거 한 번 다 누르면 끝나는 거야? 이거 뒤집으면 될걸? 랄라야 부탁해라랑. 알겠어. 그럼 다 누른 쪽을 반대로 돌려서 다시 뒤집어줄게. 하나씩 안 누르고 막 눌러도 되는 건가? 오, 소리도 좋고 누르는 재미도 있네. 뿅! 생각보다 중독성 있다. 여기? 여기도? 여기도? 재밌어. 팝잇으로 게임도 할 수 있다던데 친구들은 어떻게 가지고 노는지 댓글로 많이 알려줬쥬. 나도 가지고 놀고 싶다고. 오늘 무지개 팝잇 영상 재미있었어? 친구들은 팝잇으로 어떤 게임을 하는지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자. 안녕!